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츠에 꼭 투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높은 배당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최근 시장 데이터처럼 십 년채 국채에 투자해도 일 퍼센트도 벌기 어려운 현재 시장 상황에서 리츠는 사에서 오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배당을 제공해주는 것이죠. 리츠가 이렇게 높은 배당을 제공할 수 있는 구조적 이유를 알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금융시장을 선도하는 미국에서 천구백육십 년에 Real Estate Investment Trust Act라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게 저희한테 중요한 건 리츠가 과세 대상 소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하면 법인세를 감면해주는 이런 체계를 잡은 법안이기 때문이죠. 특히 미국은 법인세율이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세율이 높은데 리츠는 이런 세제 혜택을 받기 때문에 일반 기업들보다 높은 배당을 제공하기에 훨씬 유리한 상황인 것이죠. 이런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리츠는 배당이 거의 의무라는 점이 매우 중요한데요. 물론 저희가 리츠에 투자하더라도 저희 계좌로 들어오는 배당금에 대해서는 세금을 투자자로서 내긴 해야겠죠. 하지만 이거는 일반적인 주식에 투자했을 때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쨌든 리츠의 세제 혜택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회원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츠 스크리닝판을 통해서 십이월 중순 현재 가장 높은 배당을 주고 있는 미국 리츠들을 여기 몇 개 정리해봤는데요. 여기 보이는 종목들 외에도 현재 오 퍼센트 넘는 배당을 제공하는 리츠가 서른두 개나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현재까지 가장 좋은 알고리즘과 과거 성적을 보여줬던 배당 이티에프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경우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채 안 됐는데 리츠는 이미 오 퍼센트가 넘는 리츠가 서른두 개 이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 배당 수익률이 약 사에서 칠 퍼센트대에 위치해 있고 해당 리츠를 직접 분석했을 때 낮은 위험성을 가지며 미래에도 꾸준한 배당 증가를 낼 수 있는 우량한 리츠들을 발굴하는 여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요. 어쨌든 이처럼 리츠가 높은 배당을 제공한다는 장점에 기반해서 리츠에 꼭 투자하면 좋은 분들 세 종류로 추려보면 가장 먼저 배당 투자를 선호하는 분들 일 순위가 될 것 같고요. 또 조기 은퇴를 원하는 파이어족, 그리고 꼭 배당 투자나 파이어족이 아니더라도 현재 생활비의 일부 혹은 여러분들의 주택담보대출이나 각종 이유로 받은 대출들의 이자 부담을 덜기 원하는 분들에게는 리츠 투자가 매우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꼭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다른 투자자들이더라도 일반적인 퇴직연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티디에프의 정석 포트폴리오에도 십오 퍼센트 이상을 리츠에 투자하는 게 권장이 많이 되는데요. 때문에 따로 직접적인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면 저희 채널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리츠로 투자하는 게 유익할 거란 생각입니다. 리츠에 투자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엄청난 수익률인데요. 제 주변에 보니까 리츠의 이런 높은 수익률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숫자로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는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을 경우의 수익률, 오른쪽에는 미국의 다양한 리츠에 다변화된 투자를 했을 경우의 수익률인데요. 정확히 오늘을 기반으로 한 데이터는 아니지만 다양한 기간의 수익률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최근 일 년의 데이터를 보면 구 점 사 퍼센트 대 십삼 점 삼 퍼센트로 리츠가 높은 수익률을 보여줬고, 하지만 최근 삼 년으로 본다면 에스앤피가 더 높은 수익률을 보였는데요. 이건 최근 오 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십 년 이상의 성적을 비교하면 이백구십육 퍼센트 대 삼백이십구 퍼센트로 리츠가 더 좋은 성적을 보여줬고, 십오 년 기간은 에스앤피, 이십 년 기간은 다시 리츠, 그리고 이 데이터 분석이 시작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십오 년 정도의 수익률을 비교하면 역시나 리츠가 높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또 다른 기간의 데이터를 보시면 이건 제이피모건에서 발행한 이십 년간의 수익률을 비교한 건데, 리츠는 연평균 십일 점 육 퍼센트로 에스앤피를 포함한 다양한 자산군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는 코로나 전인데 당연히 코로나 때 다양한 락다운으로 인해서 리츠들이 상대적으로 저조한 성적을 보였었는데요. 그래서 여기 역시나 제이피모건이 제공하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까지의 실제 데이터가 들어있는 표를 가져와 봤습니다. 리츠는 이천이십 년에 가장 저조한 성적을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락다운이 해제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까지는 리츠가 가장 좋은 수익률로 빠르게 반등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달에 시장 변동성이 심화됐을 때도 리츠는 여덟 개 자산군 중 세 번째 자리를 차지하면서 나름 선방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오십 년에 가까운 데이터를 봐도 에스앤피는 연평균 십 점 칠 퍼센트, 미국 상장 리츠는 연평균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역시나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다른 기간을 잘라본 삼십 년 수익률 데이터를 가져와 봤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는 미국의 주식이 연평균 십 점 이 퍼센트로 리츠의 구 점 칠 퍼센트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앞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간을 잘라서 보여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리츠가 주식보다 더 수익이 좋다 그런 게 아니라 리츠가 주식과 비교했을 때 크게 뒤처지지 않는 주가 수익률을 내고 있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배당은 오히려 꾸준하고 더 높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함께 두고 고려했을 때는 리츠가 얼마나 좋은 성적을 낸 건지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리츠가 최근 삼십 년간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건 매크로 순풍을 탔었기 때문인데요. 이 내용에 대해선 별도의 추가 교육 영상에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장점을 정리해보면 리츠에 투자한다면 꽤 높은 배당을 받으면서 주식과 비슷한, 뭐 어떤 기간의 주식보다 높을 수 있지만 어쨌든 주식과 비슷한 수익률을 노리는 분께는 필수 투자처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리츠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밸런스를 더하기 위해서인데요. 저희들의 포트폴리오에 밸런스를 더한다는 개념은 Balanced Asset Allocation이라는 이 내용과 관련된 가장 유명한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의 내용이 장기적으로, 보수적으로, 그리고 꾸준하게 여러분들의 퇴직연금을 불려나가는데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이 책은 제가 몇 개의 시리즈로 나누어서 내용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리츠 투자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간략한 내용만 짧게 설명드리면 크게 네 개의 경제 상황을 대비해야 된다고 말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경제 성장이 좋은 시기와 나쁜 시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이 시기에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시기와 낮아지는 시기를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총 네 개의 시나리오를 저희가 고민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경제는 좋지만 인플레이션도 같이 높은 경우, 아니면 경제는 좋지만 인플레이션은 낮은 경우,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펼쳐질 수 있는 총 네 개의 시나리오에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다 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게 이 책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럼 이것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질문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리츠에 투자한다면 그 자산은 주식일까요? 아니면 채권일까요? 물론 저희가 투자하는 건 리츠라는 상장법인의 주식을 사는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리츠에 투자할 때도 주식 시장에서 리츠의 주식을 사기 때문에 리츠는 주식이라는 자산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츠의 임대 계약을 보시면 물론 리츠마다는 다를 수 있지만 우량한 리츠들은 대부분 장기 계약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리얼티 인컴과 비교해드렸던 더블유피씨 같은 경우 임대 계약의 구조를 뜯어보니 평균 십 점 육 년의 매우 긴 기간의 임대 계약들을 체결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한 매출을 일으키고 그거에 기반해서 투자자들에게 배당을 줄 수 있는 거라면 왠지 주식보다는 좀 더 채권에 가까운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근데 사실 리츠는 임대 계약만 긴 게 아니라 임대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투자한 리츠의 부동산 자산에 인텔이 입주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만약 인텔의 내년 영업 성적이 안 좋아서 매출이 오 퍼센트 빠졌다면 이렇게 영업 성적이 안 좋아졌다고 해서 과연 인텔이 본인들이 입주해 있는 사무실이나 당장 영업에 사용해야 되는 창고나 공장 이런 부지들을 바로 팔 수 있을까요? 물론 장기간에 걸쳐서 사업이 극단적으로 안 좋아진다면 부동산 임대 면적을 줄여나갈 수 있지만 일반적인 기업들은 영업 상황이 조금 안 좋아졌다고 해서 단기간에 부동산 비용을 조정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리츠에 현금을 제공하는 이런 기업들의 입장에서 임대료는 정말 웬만해서는 뺄 수 없는 그런 비용이기 때문에 역시나 리츠를 좀 더 채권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인텔이 아예 파산을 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그럼 인텔에서 돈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주, 채권자, 직원이나 임차인 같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건데 이 중에서 직원이나 임차인들은 주주나 채권자들보다 가장 먼저 돈을 돌려받게 됩니다. 그 정도로 리츠가 받게 되는 임대료는 상당히 우선순위가 높은 그런 현금 흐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리츠는 주식과 채권 그 사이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을 스토리가 아니라 직접 숫자로 확인해 보시면 이 데이터는 미국 중앙은행이 약 백 년간의 데이터를 기반해서 산출한 상당히 신뢰할 만한 정보인데요. 리츠의 수익률을 보시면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연평균 십일 점 영육 퍼센트, 그래서 주식의 십 점 칠오 퍼센트보다 더 높은 성적을 냈고 채권보다도 당연히 월등히 좋은 성적을 내서 주식에 가깝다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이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변동성은 주식시장보다 확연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채권보다는 조금 변동성이 높지만 수익률이 훨씬 높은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수익률로만 보면 리츠는 좀 더 주식에 가깝다고 볼 수 있지만 변동성으로 보면 좀 더 채권에 가깝다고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이걸 윌셔라는 미국 금융회사의 데이터로 한번 보시면 여기는 약 사십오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리츠를 포함하지 않느냐 혹은 리츠를 포함하느냐에 따라서 실제 수익률이 어떻게 달라지느냐를 보여주는 건데, 똑같이 천만 원을 만약 투자하고 리츠를 포함하지 않았다면 약 육억 육천팔백만 원이 되어 있을 건데, 리츠를 포함했다면 팔억 사백만 원으로 일억 삼천만 원이 넘는 초과 수익을 낼 수 있었을 것이고, 아까 중앙은행 데이터에서 보신 것처럼 포트폴리오의 리스크도 오히려 소폭 낮아지는, 그래서 수익률은 높아지고 리스크는 떨어지는 리츠에 투자함으로써 포트폴리오가 잘 밸런스 되는 걸 숫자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츠 투자에 대해서 생각하실 때 그냥 주식 투자의 일부라고 생각하거나 일반적인 주식이나 배당 투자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아예 이렇게 별도의 자산 클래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의 주식이나 채권 포트폴리오와는 별도로 신중하고 의미 있는 자산 분배를 하는 게 여러모로 큰 혜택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아까 정리했던 리츠의 장점에 이번에 세 번째 이유를 더해보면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낮춰주고 그래서 다양한 경제 상황에서도 수비력이 더 강해지는 밸런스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겐 리츠 투자가 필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주요 장점이고, 어떻게 보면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유에 약간은 암시된 네 번째 장점이 있긴 한데요. 리츠가 인플레이션 보호에 매우 탁월하다는 겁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 사태가 해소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와 현실화는 뉴스에서도 계속 나올 텐데, 그렇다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직접적인 파생상품 투자나 적극적인 대응으로 방향성 베팅을 하는 건 리스크가 너무 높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인플레이션에 잘 방어를 해주는 우량한 리츠들 위주로 선별해서 투자했다면 시장에서 이렇게 인플레이션 뉴스가 가시화되고 그거에 대한 파급 효과로 가격들이 이렇게 출렁일 때 좀 더 마음 편하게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바로 리츠 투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장점들을 쭉 정리해놨는데요. 근데 한 가지 의문이 드실 만한 건, 아니 리츠가 이렇게 좋은데 왜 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리츠 투자를 많이 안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그건 리츠 투자에 대한 많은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두 가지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먼저 첫 번째로 보통 사람들이 리츠를 주식의 일부라고 생각하는데 또 동시에 주식 투자는 리스크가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위험이 높은 주식에 투자를 하는데 왠지 크게 대박날 것 같지 않은, 뭔가 좀 지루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동산 리츠에 투자하는 게 별로 매력적이지 않게 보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리츠던 주식이던 엄청나게 대박이 나는 경우, 그냥저냥 현 상태가 유지되는 경우, 그리고 숨겨진 리스크가 현실화되면서 큰 손실을 보는 경우인데요. 일반적인 주식 같은 경우는 아주 대략적으로 대박이 날 확률 사십, 그저 그럴 확률 사십, 그리고 완전 폭망할 가능성이 삼십 정도라고 만약 본다면 이 대박 가능성을 눈여겨보면서 사람들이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하게 되죠. 하지만 리츠 같은 경우는 대박이 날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상당히 낮겠죠. 하지만 아까 설명드린 다양한 안정성 때문에 큰 손실을 볼 가능성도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결과를 낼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래서 리츠 투자를 주식 투자의 한 종류라고 보기보다는 리츠 그 자체를 별도의 자산군으로 생각한다면 대박이 날 확률이 적은 매력적이지 않은 자산군이 되는 게 아니라 안정성을 보강해주는 포트폴리오에 꼭 넣어야 되는 그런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설명드리면 보통 우량한 고성장주에 투자를 많이 하는 분들이 세계의 기술 발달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이 성장세에 올라타는 좋은 방식이 주식 투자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그건 매우 정확한 생각인데요. 근데 이것과 대비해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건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대처하지 못하는 그냥 좀 재미없는 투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좀 더 체감되게 설명드리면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서울 도심의 강남 지역이든 강북 지역이든 이미 번화가 쪽에 조그만한 건물을 하나 투자했다고 하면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건물은 전혀 혁신적인 변화나 구체적인 대박 이벤트가 터질 가능성은 거의 없는데요. 하지만 한국 경제가 이렇게 꾸준히 성장하면서 결국 그 부동산을 이용하는 사람들과 기업들이 더 잘 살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혜택을 간접적으로 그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건물주, 저희 입장에서는 리츠 투자자가 그 혜택을 간접적으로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건 단순히 제 주장이 아니라 아까 보신 것처럼 다양한 시나리오, 다양한 기간에서 리츠가 세계에서 가장 발달된 미국 경제 성장을 대변하는 에스앤피 오백과 견주어 봤을 때 거의 동일한 수준의 높은 수익률을 낸 게 방금 설명드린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경제 발달의 혜택을 부동산 소유주들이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직접적으로 별도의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이 아니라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리츠를 포함시키면 포트폴리오의 밸런스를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오늘은 영상의 컨셉상 장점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당연히 아무 리츠나 막 산다고 이런 혜택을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분명히 위험이 숨겨져 있는 리츠들은 피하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리츠에도 다양한 단점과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그에 관한 주의사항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분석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